마가복음 연속 설교 여덟 번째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2절 말씀까지 신약 성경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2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오늘은 마가복음 연속 설교 여덟 번째 시간으로서 새 신랑, 생베 조각, 새 포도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의 예수님은 서두부터 부정한 부류로 취급받았던 죄인들과 병든 사람들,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들을 거리낌 없이 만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겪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친히 고쳐주시는 모습으로 등장하죠. 그러니까 당신께 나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기꺼이 영접하셨고 심지어 손가락질 받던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일도 마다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파격적인 행보가 계속 이어질수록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심기는 점점 더 불편해졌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과 모든 행적이 유대교의 교리를 거스르고 또한 당시 사회의 관습을 파기하는 것들이기 때문이었죠. 나중에 그리 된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그러했습니다. 즉 1장과 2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행적만으로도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반감을 사기에 충분했죠. 그래서 마가복음을 비롯한 사복음서에는 유대교 여러 종파의 종교인들이 예수님의 언행에 대해 사사건건 시비를 걸면서 충돌하는 이야기가 자주 언급돼 있고, 심지어 분파가 달랐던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해코지할 목적으로 머리를 맞댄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자, 그만큼 예수님은 그들에게 눈엣 가시 같은 존재였던 것이죠. 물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쳐주며 빵과 물고기를 거저 나눠주셨을 때는 눈에 보이는 혜택과 이득이 있었기에 밀물처럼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며 또한 실제로 유대교의 잘못된 신앙관과 낡은 인습을 거스르는 행보를 보일라 치면 썰물처럼 떨어져 나가 제 갈 길로 갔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돌아가실 때까지 종교 지도자들과 내내 대립각을 세웠고 특히 마가복음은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대립과 갈등을 이 복음서의 서두에 해당하는 2장부터 다루기 시작하는 게 특징입니다. 자, 어쨌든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기득권자들은 예수님을 호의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그분의 말과 행동에 일부러 흠집을 내고 해코지하는 짓도 서슴지 않았어요. 그래서 부정한 죄인들과 병든 자들과 함께 식사하는 예수님의 행보를 트집잡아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으나 예수님의 지혜와 단호한 태도로 인해 1라운드는 패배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순순히 물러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금식하는 일을 언급하면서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불경건하게 먹고 마실 뿐인가 하며 예수님께 시비를 걸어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 의도는 빤하죠. 1차적으로는 제자들을 비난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들의 스승인 예수님을 욕보이기 위한 의도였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치사하고 교활한 작자들입니까? 그런데 이쯤에서 우리는 금식에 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금식은 기도와 더불어 모든 종교에서 발견되는 공통적인 신앙행위로서 금식을 시행하는 목적도 대부분 종교가 비슷하긴 합니다. 자, 먼저 금식은 숭배하는 대상에게서 응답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되는 경우가 많고 더불어 육체의 욕구들을 일부러 떨어뜨림으로써 몸과 마음의 평정을 찾는 수행자들도 금식을 자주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도 거기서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럼에도 기독교 금식의 중요한 목적과 의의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다시 말해 기독교 신앙의 금식은 몸의 생명과 생존을 위한 떡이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인생이 아니다. 진정한 생명의 양식과 구원의 떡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다 하는 신앙 고백을 전제하는 행위입니다.
진정한 금식의 의의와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금식은 말씀 묵상과 기도에 버금가는 매우 소중한 신앙 행위이자 개인의 경건을 도모하기에 매우 유익한 영적 훈련이죠. 다시 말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진작하고 개인의 경건을 도모함과 동시에 자신의 한계와 불의를 절감하는 인간이 자신의 소원을 관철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귀한 영적 훈련인 금식 행위마저 오용하고 남용하는 인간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이미 오래전부터 유대인들은 금식의 정신과 원리 등을 등한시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여러 규칙과 규정을 덧붙임으로써 금식을 정교한 종교의식으로 전락시켰습니다. 그래서 금식 행위에 담긴 의의와 정신보다 정교하게 만든 금식의 규칙을 더 중요시하는 일이 벌어졌고, 그로 인해 겉보기에 그 규칙을 잘 지킨 사람을 가리켜 신령하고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평가했습니다. 예수께서 자주 지적하며 비판하신 장로들의 유전 혹은 전통이 바로 이런 것들을 가리키고 유대교의 율법주의는 바로 그 토대 위에서 세워진 것입니다. 따라서 당시에 경건한 사람으로 칭송을 들었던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자신의 신앙과 경건함을 과시하기 위해 드러내놓고 자주 금식하기 일쑤였으며, 심지어 거기에 도취된 작자들은 종종 공공장소에서도 기도하는 짓도 일삼았습니다. 예수께서 교만한 종교인들을 언급하시면서 비유하신 이야기에 당시 바리새인들의 종교적 행위와 관습이 간접적으로 잘 나타나 있죠. 누가복음 18장 12절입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11조를 꼬박꼬박 바칩니다 하는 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다른 죄인들보다 율법의 규칙을 잘 지킨 까닭에 나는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다 하고 자부했던 그들의 사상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어쨌든 당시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11조를 철저히 드리는 이 바리새인들을 경건한 사람으로 평가하고 칭찬했던 게 틀림없어요. 이렇듯 겉으로 보이는 기도와 금식 등의 종교 행위로 개인의 경건을 판가름했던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의 시선에서는 늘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얼마나 불경스럽고 아니꼽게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유전과 전통을 거스르고 금식하지 않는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딴죽을 걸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통해 그들의 논리를 정면으로 반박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시비를 걸었던 사람들의 논리에 반박하기 위해 동원하신 세 가지 비유는 무엇입니까? 결혼잔치와 신랑의 비유, 낡은 옷에 생베 조각을 붙이는 비유, 그리고 포도주와 가죽 부대에 관한 비유, 이 세 가지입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각각의 비유에 담긴 뜻을 이해할 필요가 있죠. 자, 먼저 혼인집에 방문한 손님들과 신랑에 대한 비유를 보십시오. 당시 유대인들은 일주일간, 즉 7일간 혼인 예식을 치렀다는데 이 비유에 등장하는 혼인집 손님들은 예식에 참여한 하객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는 이제 막 부부가 된 남녀를 축하하고 마음껏 축복하는 잔치자리에 금식한답시고 궁상맞게 앉아 경건한 체하는 사람은 경건한 게 아니라 도리어 도리에 어긋나는 짓을 저지르는 것이다 하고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또한 두 번째 비유에서 언급한 생베 조각은 아직 표백하지 않은 새로 짠 천을 가리키는 말로서 대단히 질기고 신축성이 있는 옷감을 가리킵니다. 즉 예수님은 낡은 옷에 생베 조각 같은 새 헝겊을 기워서 덧대면 도리어 옷이 더 많이 헤어지게 될 테니 그런 식으로 옷을 입는 사람은 없다 하고 말씀하신 셈입니다. 포도주의 비유도 마찬가지죠. 유대인들은 물이나 포도주를 담아놓기 위해 염소 가죽으로 만든 부대를 만들어 사용했는데 오래될수록 두께가 얇아지고 신축성도 떨어지는 탓에 낡은 가죽 부대는 쉽게 터져서 못 쓰게 되기 마련이었습니다. 따라서 낡은 가죽 부대에 새로 담근 포도주를 막무가내로 부어 넣으면 멍청한 짓을 했다 하고 욕을 먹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낡은 가죽 부대는 새 포도주가 발효되면서 생기는 가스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금방 터져 부대와 포도주 모두 못 쓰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비유 이야기들이 의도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 비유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면 얼른 답이 나옵니다. 즉, 세 가지 비유에 서로 대립하여 등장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그것은 모두 예수님과 낡은 율법을 상징하는 표현들이죠. 잔치의 주인공인 새 신랑, 갓 짜낸 생베조각, 새 포도주는 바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반대로 신랑과 함께하는 잔치의 분위기를 망치는 금식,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를 감당하지 못하는 낡은 옷과 가죽 부대는 바로 유대인들의 낡은 전통과 유전을 상징하죠. 다시 말해 금식은 개인의 경건을 돕는 유익한 신앙행위이지만 그렇다고 모든 금식이 다 선한 것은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또한 각 개인이 처한 상황에 알맞게 시행해야 합당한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일은 결혼식의 감격과 기쁨을 훨씬 능가하는 사건이 아닙니까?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우리 앞에 서 계시는데 그 앞에서 궁상을 떨며 침울하게 금식하는 것은 주님의 기쁨을 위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분을 무시하는 작태에 불과합니다. 금식할 때는 언제입니까? 예수께서 언급하셨듯이 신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결혼식마저 파탄났을 때입니다. 즉, 예수께서 불의한 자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실 때, 그때가 바로 금식할 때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금식이란 경건한 신앙 행위가 맹목적으로 지킬 종교적 규칙 정도로 전락한 것이죠. 금식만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지켰던 안식일과 갖가지 유대 명절, 십일조와 복잡한 제사법 등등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믿음의 중심이 없을지라도 아무런 상관없는 그저 무조건적으로 지켜야 할 교통법규처럼 율법이 변질한 것이죠. 예수께서 그와 같은 행태에 관해 신랄하게 비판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23장 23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율법의 규칙은 정확하게 지키지만 율법에 담긴 정신은 버렸던 바리새인들, 기억하십시오. 율법의 정신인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리고 오로지 겉으로 드러나는 규칙 준수에 목을 매는 신앙, 또한 규칙 준수의 여부와 그 정도로 개인의 구원과 경건을 함부로 판단하는 작태, 그것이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게다가 이런 율법주의는 복음에 담긴 능력과 영광을 가리고 오히려 우리 기독교를 흑백 논리에 왜소하고 편협한 신앙으로 전락시키는 까닭에 더더욱 악합니다. 흑백 논리란 어떤 상황을 흑과 백, 선과 악, 득과 실 등으로 양분하고 중립적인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고방식과 논리를 가리키는데, 다양한 경우의 수를 염두에 두지 않고 단순 무식한 방식으로 옳음과 그름, 선과 악을 나누는 사고방식을 의미하죠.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금식하는 이 사람은 믿음이 좋고 선하지만 금식하지 않는 저 사람은 악하고 불의하다 하고 판단하는 식입니다.
그러니까 잔치가 벌어져서 그 자리에 기꺼이 동참하고 축하하는 대신 잔치의 분위기를 망칠지라도 금식하는 것이 선하다는 생각이죠. 심지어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를 향해서도 금식하지 않는 두 사람은 악하고 불의하다 하고 정죄하는 꼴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러했죠. 게다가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던 그 사람들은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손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일 성수와 11조 헌금, 수요 예배와 구역 예배, 금요 기도회와 새벽 기도회, 특별 집회 및 부흥회, 각종 성경 공부 모임과 제자훈련 등등 이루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다양하고 수많은 신앙행위와 종교 활동이 교회 안에서 무수하게 이루어지는데 한국교회의 목사들과 신자들이 무엇으로 믿음의 여부와 신앙의 정도를 판가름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교회에서 여는 집회에 더 많이 참석하고 예배당에 눌러앉은 시간이 많아질수록 믿음이 크고 신앙이 좋다 하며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그뿐입니까? 헌금 봉투의 두께로 믿음의 정도를 판단하는 까닭에 빚을 내서라도 헌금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르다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게다가 어떤 사람이 직장 일과 학업은 소홀히 여기고 부부관계와 자녀 양육 따위는 거들떠보지도 않을지라도 교회에서 부여받은 직분을 충실히 감당하고 목회자 말만 잘 들으면 대개는 그 사람을 가리켜 착하고 충성된 일꾼이다 하고 칭찬하기 일쑤입니다. 여러분, 이따위 흑백 논리와 이분법적 사고방식이 어떻게 복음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교회 안에서 반복되는 중입니다. 기억나십니까? 2015년 1월 15일에 SBS 프로그램인 궁금한 이야기 Y라는 프로그램에서 강남 산부인과 의료사고 논란을 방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C산부인과 의사가 양수가 터진 산모를 10시간가량을 방치했을 뿐만 아니라 분만 시간을 미뤄서 태어난 아기는 석 달 뒤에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었는데, 담당 의사는 교회 반주를 위해 오후 3시 반경에서 4시 사이에 가겠다면서 양수가 터진 산모의 분만 시기를 한 차례 더 늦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는 예배하고 헌신했으므로 하나님 앞에 착한 일을 했고 그것으로 자신은 할 도리를 다했다 하고 믿었던 사람인 것이죠.
이와 같은 극단적인 사례를 제외하더라도 지금도 얼마나 많은 율법주의자들의 후예가 교회와 이 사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더불어 얼마나 자주 복음을 왜곡하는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기독교 작가이자 신부인 브레넌 매닝은 아바의 자녀라는 책에서 율법주의자에 대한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들려줍니다. 내가 참석했던 기도회에서 60대 중반의 남자가 맨 먼저 입을 열었다. 오늘은 회개할 것이 하나도 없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신음소리를 냈다. 씁쓸하기 짝이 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금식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할 일 다 했다 하며 으스대지 마라 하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기억하십시다. 안식일과 절기, 십일조, 제사법 등을 비롯한 모든 율법의 명령은 모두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림자와 모형 혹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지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은 그림자와 표지판에만 몰두했던 탓에 정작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스도의 실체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잘못을 저질렀죠. 그러니까 손가락이 가리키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기는커녕 우스꽝스럽게도 내내 손가락만 쳐다보고 앉아 있었던 셈이죠. 게다가 하나님의 아들을 가리키는 그 손가락의 손톱이나 다듬으면서 거기에 매니큐어를 칠하는 데만 몰두했던 주제에 저 스스로는 잘했다고 자부하며 도리어 예수님 곁에서 함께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향해 왜 너는 손톱 손질 안 하냐 하고 침을 뱉는 작태가 바로 금식 문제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비난했던 사람들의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주의의 낡은 옷과 낡은 부대 따위는 도무지 감당할 수조차 없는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와 새 신랑 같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치유와 회복과 자유와 용서의 은혜를 누렸죠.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마귀와 죄의 권세는 사라지고 고리타분한 율법주의의 족쇄는 낱낱이 폭로됐습니다. 그분이 만나는 사람과 가는 곳마다 낡은 옷과 같은 사람의 유전은 갈갈이 찢어지고 완전히 폐기 처분됐습니다. 또한 새 창조의 생기와 생명의 신선함을 담지 못할 만큼 부패해진 낡은 유대교의 부대는 새 포도주와 같은 예수님의 보혈을 아예 담을 수조차 없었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성소의 휘장은 찢어지고 무덤의 바위는 터져버렸습니다. 죄인의 낡은 습성과 사고방식도 예수 안에서 찢어지고 폭발합니다. 믿음이 한 사람의 낡은 속성을 무너뜨리고 파괴하지만 생생한 생명의 향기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그 내면에 심어놓습니다. 물론 율법의 형식과 규칙을 아예 무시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그릇과 형식은 소중한 것입니다. 하지만 내용물이 없으면 그것은 껍데기에 불과하죠. 율법과 계명이 가리키는 것은 결국 사랑이고 그 사랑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주의의 낡은 형식을 벗어버리고 복음으로 말미암은 참 자유와 평안과 소망을 누리십시다. 명심하십시다. 우리의 신앙 행위와 경건의 활동이 사랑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또한 예수님을 경배하는 모습으로 의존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여전히 낡은 율법주의의 굴레에 매여 있다는 사실만 방증할 뿐입니다. 낡은 부대가 아니라 새 마음을 품은 새 부대로 예수님과 그분의 복음을 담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